스마트한 선택 가성비 생활템 알리익스프레스. 샤오미 미니 카메라는 정말 기대 이상이었습니다. 천팔십 피 에이치디 화질 덕분에 선명한 영상이 인상적이며 소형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해요. 야외 스포츠를 촬영할 때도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 좋았고 소리도 깨끗하게 녹음됩니다. 가벼운 무게로 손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서 집에서나 외출할 때 모두 유용하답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스마트홈에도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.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이 슈퍼 밝은 자기작업 조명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삼천 루멘의 밝기로 어두운 곳에서도 빛을 확실히 비춰주니 자동차 수리나 야외 작업 시 큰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충전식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이동이 간편하고 다양한 스위치 모드를 통해 필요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백팔십 도의 넓은 각도로 빛을 퍼뜨려주기 때문에 작업 공간을 고르게 밝혀줘요. 사용 후에는 정말 편리함과 만족감을 느꼈답니다. 이 제품 하나로 여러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어 적극 추천합니다. 이 성인용 전동 칫솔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삼백육십 도 지능형 디자인 덕분에 구석구석 깨끗하게 닦아줘서 양치질이 훨씬 수월해졌답니다. 유에스비 충전 방식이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품질 인증도 되어 있어 믿음이 가네요. 여러 고객분들이 사용 후 잇몸 건강과 구취 개선 효과를 느꼈다고 하니 저도 기대가 됩니다. 이젠 매일 아침이 기다려지는 즐거운 양치 시간이 되었어요. 정말 추천드립니다.